아파트 급매 매물을 매의 눈으로 찾아서 소개해드리는 매의 눈입니다. 지역별 아파트 매물 중 전고점 대비 가격이 저렴한 급매 가격 매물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서울시 성북구의 매물을 정리해보았습니다. 급매로 소개된 매물은 유튜브 더보기 설명란에 네이버 매물 링크가 있으니 상세 물건 소개는 링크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수시로 급매 아파트 소식을 듣고 싶으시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하락률 이십사 위 성북구 돈암동에 위치하고 있는 돈암삼성 마흔두 평 동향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칠 년 된 아파트로 백육 동 건물 이십삼 층 중 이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팔억 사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억 구천팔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삼 점 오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삼억 천구백이십만 원입니다. 하락률 이십삼 위 성북구 길음동에 위치하고 있는 길음뉴타운 이 단지 푸르지오 마흔한 평 남서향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일 년 된 아파트로 이백이십삼 동 건물 십팔 층 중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구억 원, 전고점 가격은 십일억 팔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삼 점 칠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삼억 육백만 원입니다. 하락률 이십이 위 성북구 정릉동에 위치하고 있는 정릉대주피오레 이 차 서른두 평 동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십팔 년 된 아파트로 이백이 동 건물 십이 층 중 삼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오억 팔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칠억 칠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사 점 칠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이억 이천육백이십만 원입니다. 하락률 이십일 위 성북구 돈암동에 위치하고 있는 한신, 한진 마흔네 평 남동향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팔 년 된 아파트로 백십삼 동 건물 이십 층 중 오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구억 원, 전고점 가격은 십일억 구천팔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사 점 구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이억 칠천구백만 원입니다. 하락률 이십이 성북구 상월곡동에 위치하고 있는 동아에코빌 스물일곱 평 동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삼 년 된 아파트로 백십삼 동 건물 이십이 층 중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오억 칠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칠억 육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오 점 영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이억 천구십만 원입니다. 하락률 십구 위 성북구 돈암동에 위치하고 있는 동부센트레빌 서른세 평 남동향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삼 년 된 아파트로 백칠 동 건물 이십이 층 중 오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구억 원, 전고점 가격은 십이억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오 점 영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가격은 삼억 오천백만 원입니다. 하락률 십팔 위 성북구 정릉동에 위치하고 있는 정릉풍림아이원 서른두 평 동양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일 년 된 아파트로 백칠 동 건물 십오 층 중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육억 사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팔억 오천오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오 점 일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이억 천칠백육십만 원입니다. 하락률 십칠 위 성북구 길음동에 위치하고 있는 길음동부 센트레빌 마흔세 평 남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삼 년 된 아파트로 백육 동 건물 이십이 층 중 삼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구억 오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이억 칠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오 점 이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삼억 육천백만 원입니다. 하락률 십육 위 성북구 삼선동 이가에 위치하고 있는 삼선푸르지오 마흔 평 남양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십팔 년 된 아파트로 백십삼 동 건물 십이 층 중 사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구억 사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이억 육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오 점 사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삼억 이천구백만 원입니다. 하락률 십오 위 성북구 길음동에 위치하고 있는 신한파크 스물여섯 평 남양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삼십팔 년 된 아파트로 일 동 건물 십삼 층 중 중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사억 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오억 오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오 점 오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일억 오천오백팔십만 원입니다. 하락률 십사 위 성북구 길음동에 위치하고 있는 길음뉴타운 사 단지 편한세상 서른세 평 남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일 년 된 아파트로 사백이십오 동 건물 십 층 중 삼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구억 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이억 이천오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오 점 칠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삼억 육천사백만 원입니다. 하락률 십삼 위 성북구 길음동에 위치하고 있는 길음뉴타운 사 단지 편한세상 서른세 평 남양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일 년 된 아파트로 사백이십오 동 건물 십 층 중 삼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구억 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이억 이천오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오 점 칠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삼억 육천사백만 원입니다.
하락률 십이 위 성북구 정릉동에 위치하고 있는 정릉대우 열여덟 평 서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오 년 된 아파트로 백오 동 건물 십팔 층 중 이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삼억 삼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사억 사천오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오 점 팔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일억 팔백구십만 원입니다. 하락률 십일 위 성북구 정릉동에 위치하고 있는 정릉우방 스물다섯 평 남동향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칠 년 된 아파트로 백일 동 건물 십팔 층 중 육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사억 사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오억 구천삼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오 점 팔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일억 사천팔십만 원입니다. 하락률 십 위 성북구 장위동에 위치하고 있는 꿈의 숲 코오롱하늘채 서른다섯 평 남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구 년 된 아파트로 백사 동 건물 삼십 층 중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십억 원, 전고점 가격은 십삼억 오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오 점 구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구 위 성북구 돈암동에 위치하고 있는 한신, 한진 쉰다섯 평 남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팔 년 된 아파트로 이백십이 동 건물 이십 층 중 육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구억 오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삼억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육 점 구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삼억 천삼백오십만 원입니다. 하락률 팔 위 성북구 정릉동에 위치하고 있는 정릉스카이쌍용 서른네 평 남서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칠 년 된 아파트로 백이 동 건물 이십 층 중 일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육억 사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팔억 칠천칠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칠 점 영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이억 천칠백육십만 원입니다. 하락률 칠 위 성북구 정릉동에 위치하고 있는 정릉풍림아이원 스물다섯 평 동향 세안고 매매하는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일 년 된 아파트로 백이십사 동 건물 십팔 층 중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사억 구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육억 팔천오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팔 점 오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일억 구천백십만 원입니다. 하락률 육 위 성북구 삼선동 이가에 위치하고 있는 삼선 푸르지오 마흔 평 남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십팔 년 된 아파트로 백십오 동 건물 십삼 층 중 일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구억 원, 전고점 가격은 십이억 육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팔 점 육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삼억 천오백만 원입니다. 하락률 오 위 성북구 정릉동에 위치하고 있는 정릉풍림아이원 서른두 평 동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일 년 된 아파트로 백삼 동 건물 십오 층 중 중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육억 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팔억 오천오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팔 점 칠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이억 칠백사십만 원입니다. 하락률 사 위 성북구 정릉동에 위치하고 있는 정릉우방 스물다섯 평 남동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칠 년 된 아파트로 백일 동 건물 십팔 층 중 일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사억 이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오억 구천삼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구 점 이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일억 삼천사백사십만 원입니다. 하락률 삼 위 성북구 정릉동에 위치하고 있는 정릉풍림아이원 스물다섯 평 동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일 년 된 아파트로 백이십오 동 건물 십오 층 중 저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사억 팔천오백만 원, 전고점 가격은 육억 팔천오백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이십구 점 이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일억 팔천구백십오만 원입니다. 하락률 이 위 성북구 정릉동에 위치하고 있는 정릉풍림아이원 마흔세 평 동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일 년 된 아파트로 백십오 동 건물 십구 층 중 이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육억 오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구억 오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삼십일 점 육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이억 사천칠백만 원입니다. 하락률 일 위 성북구 돈암동에 위치하고 있는 한신, 한진 쉰평 동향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 해당 매물은 준공한 지 이십팔 년 된 아파트로 이백일 동 건물 이십 층 중 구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물 가격은 팔억 오천만 원, 전고점 가격은 십이억 팔천만 원으로 전고점 대비 삼십삼 점 육 퍼센트 하락한 가격입니다. 이 아파트의 예상 갭 가격은 이억 팔천오십만 원입니다.